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질별 다이어트 요법의 점심과 저녁 식단에 대해 얘기해 볼까 합니다. 과일만 먹는 아침 식단과 달리 점심과 저녁은 일반적인 식단입니다. 단 다음 두 가지 조건을 지키는 선에서 마음껏 먹어도 좋-, 좋습니다. 일. 밥과 고기를 같이 먹지 않는다. 이. 가급적 생야채 샐러드를 많이 먹는다. 여기서 핵심은 탄수화물 식사인 밥, 감자, 고구마, 면류와 동물성 식사인 육류, 생선, 계란을 같이 먹지 않는 겁니다. 즉, 탄수화물 식사 플러스 생야채 또는 동물성 식사 플러스 생야채의 조합으로 점심 식단과 저녁 식단을 완전히 분리시키는 겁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탄수화물은 소화액이 전혀 다른데 두 소화액이 한데 섞이면 물처럼 중화되어 소화력이 엄청 떨어집니다. 아울러 체내에 독소와 노폐물도 기하급수적으로 쌓이고 결국 비만과 각종 성인병의 근원이 되죠. 다음은 우리 몸이 각각의 음식물을 소화시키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이걸 보면 왜 탄수화물 식사와 동물성 식사를 완전히 분리시켜야 하는지 이유를 알게 될 겁니다. 야채 샐러드 식사 두 시간, 탄수화물 식사 세 시간, 고기 등 동물성 단백질 식사 네 시간, 뷔페식처럼 이것저것 섞인 식사 여덟 시간. 우리가 오랜만에 뷔페를 다녀오면 한 끼밖에 안 먹었는데 다음 끼니까지 배가 그득하고 트림과 방귀가 잦은 것을 경험했을 겁니다. 뷔페와 같은 뒤죽박죽 식사는 소화에 무려 여덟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 이를 볼 때 고깃집에서 한 끼 식사로 먹는 고기 플러스 밥 플러스 된장국 플러스 냉면의 조합은 그야말로 최악의 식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 식사와 동물성 식사를 점심과 저녁 식단으로 철저하게 분리만 해도 우리 몸은 불필요하게 쌓이는 노폐물과 독소를 현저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체질에 맞는 곡류, 채소, 고기, 생선을 섭취한다면 그 효과는 훨씬 배가 되겠죠. 체질별 식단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알기 쉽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체질별 다이어트 요법은 단지 살만 빼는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치매 등 각종 성인병 환자도 이 식단을 지키면 놀라운 증세 호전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은 몇 가지 주의사항입니다. 첫째, 아침 식사는 절대 굶지 않는다. 굶으면 생체 리듬에 비상사태가 발생해 독소와 노폐물 제거가 원활하지 않게 된다. 또 아침을 굶으면 필연적으로 점심을 과식하게 된다. 둘째, 육류는 체질에 맞더라도 평소 손발이 뜨겁고 더위를 심하게 타는 사람은 주 일, 이 회로 제한한다. 특히 고혈압, 당뇨 환자는 육류 섭취를 줄인다. 셋째, 생선은 주 이, 삼 회 섭취한다. 단 태음인은 주 일, 이 회 섭취로 줄인다. 넷째, 식사 중간에 간식은 일체 금하며 공복감이 느껴지면 생수를 마셔 분비된 위산을 씻어낸다. 다섯째, 물은 생수를 마시며 보리차, 옥수수차 등 곡류를 끓인 물은 삼간다. 여섯째, 물은 식후 세 시간에 마시는 게 소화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 이때 머그잔으로 두 잔을 마신다. 일곱째, 다이어트 중에 운동은 숨차지 않을 정도로 약간 빠른 걷기가 좋다. 헬스장에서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은 삼간다. 근력 운동은 무산소 운동이라 근육이 붙고 지방은 빠지지 않는다.